하나, 둘, 셋. 짜잔! 자, 제가 갑자기 카메라를 켰습니다. 다름이 아니고요. 바로 제 뒤에 암막 텐트라는 겁니다. 아, 제가 요즘에 눈이 부셔서 잘 못 자겠어요. 여기 창문에 보면 빛이 진짜 많이 들어오거든요. 그래서 내가 검색하다 보니까 암막 텐트가 괜찮은 게 뭐 있나 보다가 이렇게 설치했는데 너무 아기자기하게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하, 지금 이렇게 잠 안 자고 이렇게 여유롭게 있을 때는 이렇게 누워서 노트북도 하고요. 잘 때는 여기 풀고 이렇게 풀고 풀고 딱 닫고 꿀잠 잘 수 있습니다. 아, 그, 그리고 좋은 게 지퍼가 달려서 잠기거든요. 공기 차가운 경우도 있잖아요. 이렇게 창가가 있으면 우풍을 막아주니까 너무 잘 때 꿀잠 나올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하나 지른 김에 자랑해야 될 거 아닙니까? 앵글 전구를 달면서 포인트 줬죠. 어때요? 한번 보여드릴까요? 쭉.